그 분을 보면 일단 눈부터가 틀려요. 집안의 인테리어를 바꾸기 시작해요. 헛물건을 버리고 새로운 물건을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는 꿈으로 보여줄 때가 있어요. 근데 꿈을 꿨다! 그러면 이제 무당이 해석을 해야 되겠죠?
선생님,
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일반인들이 느낄 수 있는 것, 선생님 이제 보시면 딱 알지만 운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아시겠지만 일반인들은 잘 모르거든요. 어떻게 좀 알 수 있을까요?
일반인이 느낄 수 있는 거? 우선은 자주 씻어요. 자기가 왜 이러지 할 정도로 결핍증이 나요. 그러니까 결핍증 환자 마냥 자꾸 뭐를 닦고 씻고 버리고 집안을 활짝 뒤집어 놓는 거죠. 뭔가 내가 이상할 정도로 왜 이러지? 그리고 자꾸 집안의 인테리어를 바꾸기 시작해요. 이리 했다 저리 했다. 그리고 가구도 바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헛물건을 버리고 새로운 물건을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 홀라당 뒤집어 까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뭐 공사를 하고 막 이게 아니라 집안 인테리어 분위기라든가 그리고 내 몸이라든가 집안에 먼지 하나 없게끔 깨끗하게 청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징조예요. 그러고 나도 모르게 이사가 하고 싶어지고, 그러니까 문서가 갖고 싶은 거야. 그런 자꾸 기운이 들기 시작해요. 나도 모르게 자꾸 사재기를 하게 돼. 쓸데없이. 그러면서 아, 나 이러지 말아야지, 이러지 말아야지. 자꾸 돈이 새기 시작하는 거예요. 뭔가 불안증이 오면은 뭐라도 사야 되고 막 여자들은 그런 게 좀 있거든요. 근데 남자들 또한도 운이 들어왔을 때 그런 증상들이 일어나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성주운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일곱수다, 그리고 삼수다 해가지고 성주운이라고 대운이라고 해서 들어와요. 대부분이 우리가 일곱수, 삼수에 운이 대부분 그때 문서운이라는 게 열리기 시작해요. 성주운이라는 거는 집을 짓기 시작한 그 집의 직임자를 뜻해요. 그래서 봄에는 우리가 성주를 받아주면은 그 집이 뒤집어진다 그랬어. 그래서 우리가 10월 상달에 성주의 운을 받아줍니다. 운이 들어온 자한테. 근데 저희들 눈에는 운이 딱 들어왔을 때 그 분을 보면 일단 눈부터가 틀려요. 눈동자부터 일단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그리고 그 사람 뒤에 벌써 광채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느끼는 경우는 자기 자신이 느끼는, 그러니까 좀 신가물이 좀 세다 이런 사람들은 벌써 자기 눈을 보고 이상하다, 왜 내 눈 흰 알이 이렇게 좀 하얘졌지? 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조금 신가물이 좀 세다라고 느끼는 사람. 그래서 내가 어디가 아픈가? 이렇게 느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조상에서 도와줄 경우 있어요. 대운이라 그래서 꼭 일곱수다, 삼수다 해서 내 운이 도는 게 아니거든요. 조상에서 끌어줬을 때, 그때는 꿈으로 보여줄 때가 있어요. 근데 조상에서 운을 끌어다가 보여줄 때는 떡을 올려야 돼. 조상님 전에. 왜? 귀신은 절대 공짜에 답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뭐를 바라고 주시죠. 그래서 귀신은 항상 약속을 하죠. 조건을 걸죠. 네가 이렇게 해주면 내가 너 이렇게 도와줄게 라고 조건을 걸어요. 그리고 꿈을 보여주실 때 계속 연속적으로 집안의 식구들한테 돌아가면서 보여줄 거예요. 이 사람한테 보였다가 저 사람한테 보였다가. 근데 그 꿈이 신기하게도 자꾸 태몽은 되게 우리가 머릿속에 기억이 남잖아. 조상에서 운을 끌어다 줄 때도요, 태몽같이 꿈으로 기억이 남아요. 근데 그 꿈이 조금 무섭기도 할 거고, 이거 도대체 무슨 꿈이지 신기하다 할 정도로 꿈이 머릿속에 기억에 남을 거예요.
그럼 조상에서 도와주는, 주려고 하는 꿈이네요.
네. 어떤 꿈이다라고 얘기하기는, 그러니까 꿈을 꿨다 그러면 이제 무당이 해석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하나를 얘기해 드릴게요. 내가 이사를 해야 돼. 근데 어디로 이사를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가 가게를 옮겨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사를 할 그 옮길 장소를 알아보는 거야. 근데 도저히 어디를 가도 답이 안 나와. 근데 꿈에 내 조상님이 나오신 거야. 그러면서 오방기로다가, 응? 이제 오방기가 우리가 이제 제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동서남북 중앙을 가리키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색깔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조상에서. 동방은 청재, 남방은 적재, 이런 식으로 이 색깔별로 동서남북을 가리켜서 조상이 그 색깔로 가르쳐 주시는 거야. 예를 들어서 조상이 이 동쪽에 서 있는 거야. 파란 색깔 깃발을 잡고.
아니면 입고 오시는 색깔로도 판별할 수 있겠네요.
그죠?
한복을 입고 오셨는데 뭐 빨간색이었다, 빨간 저고리였다.
응. 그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빨간 쪽으로 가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응. 근데 인간이 그거를 해석하기에는 굉장히 어렵죠. 모르잖아. 그게 만약에 그렇게 나왔어. 그걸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는 아 이러는 거지.
네.
보통 그런 꿈을 꿨을 때 도대체 이건 뭐야 이럴 거란 말이야. 그런 꿈은 아무리 인터넷 찾아봐도 안 나올걸요?